아,
예, 좀 찍어주세요, 그 동영상.
아, 상우 잘 있냐고?
잘 있어요, 엄마. 엄마 아들 잘 있어. 엄마 아들 상우 잘 있어.
여기 왔다 갔는데 잊어버리셨구만.
아, 잊어버렸어.
음. 아유,
세상에 주여.
근래 거는 잊어본다니까, 근래 거는.
정정하시네.
아, 너가 너무 건강하신 내가 별 모르다고 다녔네.
엄마, 엄마, 엄마,
대답하세요.
화자 보이냐고.
뭐냐, 그럼.
엄마 나 보여?
그래서,
엄마,
아니, 건강하시네. 좀 이렇게 시간이 필요해.
엄마, 엄마 나 보여?
딱 하자야, 하자, 이거든요.
음, 음, 뭐라, 울으시잖아, 울으시네.
어머, 울리네요. 그냥 속이 있으시다니까, 지금 어르신이.
음,
속이 있으셔. 말씀 안 하셔도. 이게 어르신들이 강해, 이렇게.
음,
참 강하신 거예요. 지금 저 막 속으로 울으시잖아요, 지금.
음.
엄마,
내가 너무 세상.
아니, 원래 그러시는 거야.
<laughs>
누구요? 화자. 화자.
하자.
응.
음,
여보, 하자가 누구냐고 물어봐.
화자가 누구예요?
맞다.
화자가 누구예요?
하자냐?
아이고,
어, 엄마 나야. 엄마 딸 화자. 엄마 딸 화자. 큰딸.
차분하게.
엄마.
아야.
어, 예.
음,
대답하신다.
대답한다, 대답해.
음,
정신이 오신다니까.
엄마 좀 이따 내가 갈게. 4월달에 엄마한테 갈게. 엄마 갈 테니까 건강히 계셔, 엄마. 엄마.
아야.
아유,
야.
상우가 좀 있으면 엄마한테 갈 거야.
오늘 감사하다.
엄마 아들 상우 갈 거야.
주의 아버지.
어머니가 깊이 생각하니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답하시고 차분해야 돼요. 천천히. 차분해요. 기억하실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기억하시잖아요. 대답하시잖아요.
엄마.
아니야.
엄마 나 알겠어? 엄마 화자야, 화자. 엄마 큰딸. 나 같은 불효자식 딸이 어디가 있어.
다 마찬가지예요. 다 잘 사시고 건강히 사시니까 주님 보는 거지.
엄마.
여보, 여보.
엄마.
어이, 저 국장 이거 화면 좀 돌리고 할머니가 조금 이렇게 다른 생각 하시도록 그렇게 하고 원장님하고 얘기 좀 해.
그러죠. 박성모 엄마 찾아보라.
원장님하고.
박성모 엄마.
오케이. 저 우리 국장. 어이, 국장 인사해. 인사해. 우리 아들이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국장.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 사람들 다 효자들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하죠. 저희 목사님 미국 가셨는데 잘 대접해 주시고 사진 통해서 다 봤습니다.
화자 안 타면
저 그러지도 못했어요.
어머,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음식 맛있게 보이지?
야, 예, 저도 막 가서 먹고 싶네요.
<laughs> 아니, 이제 권사님이 4월달에 완도에 오시면은 맛있게 음식 하실 거야.
예. 아, 저희 사모님께서도
아.
안 타게.
목사님 미국에서 전라도 음식 드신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안 타겠다.
<laughs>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네, 해드리지도 못했어요.
예.
나 닮았어요?
네, 목사님 많이 닮으셨어요.
그래, 원장님 바꿔봐. 원장님 돌려봐.
네.
그 박성모 엄마는 지금 치매가 안 왔던 것 같아요.
저기 뭐야? 예, 권사님.
예, 예.
그 어머니께서 화자 안 타겠다고, 안 닮았다고.
아이고, 세상에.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예.
보고 싶은데 안 타겠어. 그 얘기 하셔.
음.
이제 가서 보면 괜찮을 거야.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지금 이렇게 늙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몇 년 만에 보시는 거예요?
10년이요.
10년.
아.
미국 왔다 가신 지가 지금 10년 됐어요. 미국 왔다 가신 지가.
약간, 여보, 약간 떨어지세요. 약간 떨어져. 화면에서, 카메라에서. 그래, 그래.
미국 왔다 가신 지가 지금 10년인가 9년 됐어요.
가만 있어봐요. 그렇게 하고, 여보. 그렇게 하고, 박성모 아들 어르신이 누구지?
네네.
엄마.
엄마가?
황우리 어르신 지금 기력이 없으셔가지고 못 나오셔. 황우리 어르신 아들이 박성권이에요.
아, 항우리 어르신?
맞아, 황씨, 황씨.
예, 예.
예.
항우리 어르신. 친척이라고 그랬어요?
예, 예.
그분.
여기가 친척이시잖아.
예,
아,
사촌 올케예요.
그 어르신이 지금 몸이 아프셔갖고 못 나오셔요.
어머, 맞아, 그게 황씨야.
음, 음,
그분은 치매가 있으셔가지고,
음,
오,
그래도 좀 건강은 하셨었는데 요 근래 지금 미국에서 와서 보니까 오늘 보니까 조금 많이 안 좋아지셨네.
예,
음,
그래서 침대에만 누워 계시네.
여기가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음,
예.
어르신들 그 건강 상태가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음, 그래.
요즘이 그러네요. 예.
방은 따뜻하죠, 다?
그래도 어머님은, 예, 어머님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미국 갈 때보다 지금 더 좋아지셨어요.
어,
참, 내가 봐도
정말 너무
오히려.
깜짝 놀랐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
깜짝 놀랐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이런 날을 주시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내가 깜짝 놀랐네.
그래서 이제 권사님이, 여보 권사님이 4월달에 우리 해주로 박람회 때 이제 완도 오시게 되고,
네. 네, 네.
그동안 이제 가지 못하실, 피치 못할 일이 있었는데,
네, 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해결이 되어가지고 아주 가볍게 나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돼가지고 있어. 예, 그러니까 어르신 하여튼 겨울 잘 넘기시도록.
예, 잘 됐네요. 예, 그러니까요.
우리 이 팀장님,
예.
원장님 옆에 한번 서봐봐. 원장님 옆에.
<laughs>
안 보여?
이쪽으로 와봐.
아유, 얼굴이 참 좋으시다.
예.
<laughs>
그래, 그래.
그래요. 너무 감사해요.
예.
정말 감사해요.
팀장님이에요.
예.
그렇게 잘해주신다고 동생이 와가지고 내가 지난번에도 걱정돼서 우리 막내가 거기 갔을 때 물어봤더니 엄마 죽은 어때 미물 어떻게 나게 언니 내가 몰래 이렇게 훔쳐서 먹어봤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laughs> 맛있다고 그러시다고 원장님. 다 먹어봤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실 때가 우리 어르신 잘 모셔드릴게요.
그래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집사님 해놨다.
예.
예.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정말 감사해요. 원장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얼마나 나한테 잘해주시는지 너무 감사하고, 어저께도 상 받잖아.
예.
그 사진 찍어서 보낸 거.
밥상 차려서.
그러니까요.
잡술 것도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막 또 저기 내가 좋아하는 그 씨알죽 있잖아.
어메메.
씨알죽에다가 또 아이고, 나는 미국 다니면서 여기 아틀란타 갈치가 이렇게 맛있는 걸 못 봤네. 우리 한국 갈치보다 더 맛있네.
<laughs> 아유, 우리 목사님 좋아하시는 것만 다 해주셨구만요.
<laughs> 예, 그러니까.
감사하네. 그리고 또 우리 저기 전라도 분들이 음식 솜씨가 좋으시잖아요.
원래 이제 이분은 이 권사님 아직 그런 부분에서 대가야, 대가. 큰 손이야, 큰 손.
글쎄, 그러신 것 같아요. 교회에서도 그냥 음식 다
천억대 사업을 하셨던 분이야. 천억대 사업을 한국에서.
아이고, 얼굴 보니까 그러시네요.
예.
<laughs> 그러지도 않아요, 이제.
근데 저 따님들, 다른 따님들도 보니까 완전히 손이 크시고 스케일이 있더만 보니까. 예.
아주 우리가 늘 기억에 남아요. 그 먼저 가신 따님 그 동생분도 예, 오실 때마다 우리 직원들 회식하라고 뭐 돈 10만 원씩 한 번씩 이렇게 주시기도 하고 자주 그러시더라고.
예.
굉장히 예, 효심도 강하고 아주 엄마한테도 잘했어요. 그 먼저 가신 동생분이 어머님한테 아주 효녀였어요.
예, 그 동생이 저한테 잘했어요. 예.
예, 잘했고 또 우리 직원들한테도 잘해줬고. 예, 그래서 자녀분들이 참 잘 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우리 권사님은 뭐 더 말할 나위가 없네 보니까.
아유, 저는 못
<laughs>
여보, 내일 아침에
컸어요, 이제. <laughs> 저는 못 컸어요.
여기가 이제 식당에 밥이 팔더라고, 호텔에.
네네.
권사님이 도시락 싸서 내일 아침 먹을 수 있도록 다 지금 우리 가져왔고, 내일 모레 또 모레 우리 저기 이제 멤피스로 가는데 갈 때 먹을 수 있도록 도시락 다 싸주신다고.
아이고 할래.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권사님.
아니 그래서 내가 웬만한 다른 분들 같으면 내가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어머니한테 효도하는 마음으로 하시기 때문에 내가 받는 거예요.
그러죠, 그러죠. 예, 맞습니다.
예. 우리가 그런 피해를 안 주고 다니는데, 예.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제 다시 한번 어떻게 볼 수 있나? 어떻게 할까?
그럼요.
예. 이제 마음도 놓이고 다시 한번 보시도록.
예, 그럼요. 예, 화자 안 타겠다고 안
아유, 세상에.
내가 늙어버리니까 대신 나도.
닮았다고 그 얘기만 하시고.
그러면 얼굴 조금 크게 해주고 볼까?
엄마, 엄마,
아야.
아, 알아본다, 알아봐.
어야.
엄마 나 갈 때까지.
안 들여다보니까 안 타겠다고 또 그 얘기 하시네요. 들여다보니까 안 타겠다. <laughs> 나이가
엄마 딸 하자 아니야? 엄마 딸 하자인데. 엄마 딸 하자야, 엄마.
세상에.
뭔 소린지 몰라.
뭔 소린지
뭔 소린지
어,
뭔 소린지 모르겠다 그러시네.
알겠다. 그러니까 지금 정신이 돌았다는 얘기예요. 지금 돌아오셨어.
음, 그러네.
얼굴 좀 많이 변했는가 봐.
엄마. 세상에 이런 부모를 두고 수칠리길에서 이러고 있을까? 이런 불효자식들이 어디가 있어.
불효가 아니라니 그러보네 지금 다.
엄마 조금만 기다려.
어야.
엄마 조금 이따 갈게. 내가 엄마한테 갈게. 엄마 조금만 기다려.
그래 그래라 그러세요.
그래라.
아이고.
<laughs>
아, 어르신이 엄청 좋다.
그래, 엄마 좀 이따 갈게.
음, 아니, 나이가 거의 뭐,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음,
자, 그러면은 여보,
네.
권사님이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우리 기도 한번 합시다.
네, 그래요, 그래요.
자, 기도. 또박또박 또박 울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또박또박.
엄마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저 엄마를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화면이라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신 주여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엄마가 앞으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목사님을 통해서 저희 엄마 세례를 주셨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또박또박.
제가 평생 동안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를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도와주신 아버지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며 남은 생애를 이 딸도 아버지 딸 천직이로서 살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제가 이 남은 생애를 아버지 딸 천직이로 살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저희 엄마와 만나는 날까지 저희 어머니 건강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께 모든 걸 맡깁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를 돌봐주신 원장님과 또 우리 집사님들 모든 집사님들에게 건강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지난날에 잘못했던 이 딸을 용서해 주시고 주여 아버지 사랑하는 저 가족들 붙들어 주시고 모두를 건강 지켜주소서.
아멘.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엄마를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수천리 길에서라도 이렇게 화면으로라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신 주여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정흥단 어르신과 이렇게 수만리 떨어져 있는 미국의 아틀란타 큰 딸이 오늘 이렇게 화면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정흥단 어르신에게 더욱더 강건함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박아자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 4월 달에 이제 완도에 오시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이렇게 잠시나마 어머니의 얼굴을 보면서 너무 기뻐서 기쁨에 복받쳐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권사님의 그 강한 그 믿음과 신앙으로 인해서 우리 어머니가 더욱더 건강해지게 하시고 4월 달에 정말로 우리가 직접 배울 때에 알아보고 정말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좋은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국장님.
아멘.
예.
저기 우리 로비 한번 이렇게 돌려 보일 수 있나? 거기 시설 조금만 이렇게 한번 돌려줘 봐봐. 어르신들 계셔? 그 안에서, 잉? 오케이. 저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직원들
음.
잠깐 나가볼까요?
있고, 나갈 수 있나?
예.
어르신들 계세요?
예.
아, 시설 너무
어머,
우리 직원들,
깨끗하다.
너무 깨끗하게 잘 돼 있어.
예, 이렇게 하고 이거 보세요.
정말로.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르신들 여기 지금 텔레 보고 계시네. 지금 건강하신 분들 이제 이렇게 하고
테레비 보고 이렇게 밖에 나세.
어머, 어머.
시설 이렇게 좋아요.
아우, 되게 크다.
로비가 커, 로비가.
로비도 넓고 아주.
예.
음.
저기 정단 어르신 숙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숙소? 숙소로 가시네.
인터넷이.
따라가 봐봐. 아, 된 데까지 따라가 봐요. 어르신 모시고 이 바로 이 어르신 숙소가 여긴지 그 다음 번인지 있을 거예요.
여기가 정당 어르신은 숙소? 여기 바로 거기가 옆에구나.
예.
우리 직원들이 있는데 그 옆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가
아, 안 되네. 뒤로 가요, 뒤로.
뭐요?
뒤로 가, 뒤로. 잘 안 나와. 뒤로 가세요. 일로 들어가시네. 뒤에서 봐, 뒤에서 비춰봐봐. 잘 나오더라. 어르신 들어가신다. 예. 그래, 어르신 방이에요, 여기가. 예. 바로 직원들이 옆에 있는, 앉아있는 그 방이 즉 어르신.
음. 다 침대예요.
예, 다 침대죠.
바닥은 온돌 아닌가요?
아유, 바닥이 뜨끈뜨끈하지.
아,
아유, 제가요, 이거는 여름에도 뜨거워요, 방바닥이.
음, 음,
어르신들은 차가우면 안 되니까. 다른 시설은 차갑고 힘들어. 내가 이건 미역 이거 다 하는 거 이게 이런 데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음,
어르신 조금이라도 잘해드리려고.
음,
우리 어르신 침대가.
주여.
음,
예.
자, 어르신 식사 시간 되셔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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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케이, 됐어요. 이제 됐고 이렇게 원장님한테 다시 갑시다. 식사 이렇게 <laughs> 직원들 다 가지고 이제. 자, 원장님한테 갑시다.
현대식으로 잘해.
예,
음,
예, 원장님한테 갑시다. 저 이제 식당에 가서 먹으신 분들이 계시고, 이제 몸이
예,
음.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이걸로 다 배달해가지고 다 먹여드리고 다는 거예요.
배달되고. 음,
여기 이제 사무실인데 원장님실로 가봐봐. 원장실. 예.
예.
원장. 예.
지금 통화 중.
아, 통화 중에. 그러니까 국장의 얼굴 한번 봐봐.
그 자식이 <laughs>
<laughs>
진짜 착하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래. 나 저 좋았어. 저 화면 잘 나왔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근데 아니 어르신이 오늘 많이 정신도 좋아지신 것 같아.
예. 아이, 그럼요. 지난번 미국 가실 때보다 지금 와서 보니까 더 좋아지신데.
예, 하여튼 원장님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어떻게 되냐 했더니 좀 안 좋아서 며칠 전부터 좋아지셨대. 지금 한 2, 3일 됐대요.
딸 보려고.
좀 좋아지신 지가. <laughs>
그러게.
그러니까 2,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준비돼.
3일 전부터 권사님 나한테 잘하시지 마.
통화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laughs>
정말 원장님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제 침대로 모시고 이리로 모시고 올라는데 휠체어까지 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좋아지셔서.
음, 그러게.
하여튼 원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그러면서 아까도 기도하실 때 아이고 별 말씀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도하시면서 아, 암만 봐도 안 타겠는데 안 타겠는데 그 얘기를 또
음,
<laughs> 야, 이거 정신이 오셨다는 얘기야.
기도하시는 도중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은.
딸이 그만큼 많이 늙어버렸으니까 지금.
그러니까 나도 그래. 보고는 싶은데 얼굴이 안 타겠다. 그 얘기를 계속 그 얘기만 하셔요 지금.
또 화면으로 보면은 또 그래.
그러니까 옛날의 모습이 아닌 게
화면으로 보니까.
예, 예, 그러실
느껴지시는가 봐요.
여보 벌써 10년 아닌가?
거예요.
10년은 강산도
10년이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생각만 나게.
변한다는데.
그러니까
저 10년 전에 하고 지금 뭐 살이 얼마나 쪘는데요, 지금. 지금 13파운드가 쪘는데. 엄마 오실 때보다 지금 17파운드가 쪘어요.
아이고.
지금 살이 17파운드 쪘어요.
아,
그런데 우리 박아자 권사님이 금주 누나와 똑같아.
예.
스케일이.
글쎄 그러시네. 딱 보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원장님 스케일이 분위기도 그렇고. <laughs>
그래서
원장님이 더 잘하셔 보니
그러시네.
정말 우리가 한 가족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머니 이렇게 하시고.
예.
정말 감사해요.
예, 하나님이 예, 권사님의 그 기도를 들으셔갖고 어머님은 이제 이곳에 모셨고 처음 들어오실 때는 예수님 거부하셨어요.
네, 그러셨어요.
교회에 막 이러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예수님 믿으신다 그리고
작년, 재작년에 세례 받으셨지? 작년, 벌써 재작년이네.
예, 그러니까
해가 바뀌었으니까 재작년에 세례 받으셨어.
예. 예.
저 어렸을 때 기도하다 엄마한테 숟가락으로 많이 맞았어요. 기도하지 말라고.
아, 글쎄 그랬다고.
<laughs>
<laughs> 세상에.
밥 먹다가 이렇게 이제 기도하고 있으면 기도 못하게 숟가락 풍덩이로 머리 탁 대고 탁 대고 머리도 이거 많이 맞았었어요.
예, 지금
저 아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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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한 분도 그런 분이 계셔요. 거기도 따님이 그렇게 전도했는데 어머님이 아주 절대 안 된다고 했던 분인데 따님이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계속 기도만 했대요. 근데 이제 그 어머님이 중풍이 오셔갖고 여기를 들어오시게 된 거예요. 여기 오셔갖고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당연히.
예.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지금은 완전하게 예수님 믿고 이렇게 하니까 따님이 전화해서 막 울더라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고.
그러니까요.
근데 꼭 우리 예, 권사님 내하고도 지금 똑같으네 지금.
하나님 제 기도 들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예,
이제 만날 날만 이제 들어주시면 다 들어주실 것 같아 지금.
아니, 건강하셔서 내가 보니까 건강하셔.
예, 들어주실 거예요. <laughs> 그럼요.
특별히 다른 일만 없으면은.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또 저희를 이렇게 귀한 일에 우리를 사용하니까 저희도 굉장히 보람이 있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로.
<laughs>
이 다음에 제가 내려가면 제가 그냥 올 때까지 제가 봉사해 드릴게요. <laughs> 제가 봉사할게요.
아이고, 무슨 말씀. 아, 그래요, 권사님 너무 또 저희 목사님 잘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아유, 아니에요. 목사님이 너무 좋으셔. 그냥 아주 너무 감사하고 정말 목사님하고 지금 사모님한테는 제가 여기 감사를 뭘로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유, 감사 다 없어.
정말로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면 되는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거니까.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것이 제일 큰 거고, 서로 이제 같이 마음을 알고,
그러죠. 같이 기도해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고, 예, 그러면 되는 거고, 우리도 얼마나 보람이 있어요.
예.
우리 박아자 권사님이 이렇게 10년 동안 미국에서 기도하셨는데 어머니가 우리 시설에 오셔가지고 예수 믿으시고 이렇게 또 건강하셔갖고 오늘 정말로 그 답변 하시는 거 보고 놀랐네.
<laughs>
그러니까 아들이 가니까 저 안경 쓴 저 아저씨 누구냐고 잘생겼다고 그러더래요, 아들한테.
아이고, 정말 감사해.
그런다고 전화 와가지고 엄마, 누나, 엄마가 나 못 알아보고 나보다 저 아들 누구냐고, 안경 쓴 저 아들 누구냐고 그러면서 잘생겼다고 그런다고.
<laughs>
그랬다고 누나 어떡하면 좋냐고 그러더라고요, 전화로 그냥.
아이고.
성공하셨네.
예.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에 지금 살아 계신 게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러게 말이야.
사실은
나는 뭐 작년에가 재작년에
예, 정말로
고비를 많이 넘기셨어요.
돌아가실 줄 알았어. 그러니.
딸,
아, 근데 너무 건강하시다. 어떻게 휠체어 타고 또 나오시고. 예.
그래, 나도 오늘 깜짝 놀랐네요, 지금.
그러니까.
음,
저 미국 갔다 오늘 지금 처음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좋아지셨어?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까 얘기했더니, 아니, 계속 또 안 좋으시고 그러셨는데, 한 2, 3일 전부터 이렇게 좋아지셨네요. 그래요. 우리 <laughs> 팀장이.
음,
그래서 내가, 야, 하나님이 우리 또 권사님 만나게 하시려고 또 이렇게
따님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이렇게 만나게 얼굴 보게 해주시려고.
정신을 또 이렇게 또 주셨구나.
음.
그러니까요.
제가 요즘
수요일에는 같이 나오셔서 예배도 같이 드리세요.
아우,
어휴 할렐루야.
어이구, 어이구.
할렐루야.
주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강도사님이 이제 설교하고
예,
예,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강도사님이니까 말씀 전하시고 그러는데, 수요일 날은 이제 여기 와서 예배도 같이 드리고 그러시네요.
음,
예, 아유
아,
참말로 감사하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 참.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뭐 다 좋은 소식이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우리가 끝나고 여기 옆에 맥도날드 가서 커피 한 잔 먹을 거라고. 뭐 권사님이 맥도날드 커피 사야 돼.
예, 제가 커피 사고 다 살게요.
너무 좋아 그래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원장님. 정말
아이고,
예, 한국 나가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해요. 우리 한국 가면은요, 여기서 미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나갈 팀들이 많거든요.
예, 꼭 오세요.
이제 제가 싹 모집할 거예요, 지금. <laughs> 제가 다 모집할 거예요.
그렇게 하세요, 권사님.
나는 오늘 두 군데 교회 가서 잘하고, 예, 오늘 아주 좋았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예, 할렐루야.
좋은 목사님들 만나고 또 교인들도 만나고,
예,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죠, 진짜.
예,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고,
예.
예.
예,
이렇게 저기 어르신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축복 안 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멘.
저희도 예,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자.
아멘.
그래요. 하여튼 저기 이제 끝내도록 하고 그 저기 부경대학교 차철표 교수님 그 별세하신 거 알지?
글쎄 그랬다
예.
지난 주간에 별세하셔서 아이고 마음이 너무 아파.
그러네요. 예,
그렇게 하고 저 박장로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안부 저 좀 힘 좀 주세요. 박장로님 너무 힘이 없더라고.
그러게 그럴 거예요. 제가 전화 드릴랍니다 지금.
전화 좀 하세요. 예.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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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도록 하고 뭐 계속 우리 보고 있고 싶지만은
그래요, 권사님도 일 더 열심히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
안녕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사랑해요.
오늘 수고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해요.
자, 오늘 수고 많이 해요. 국장님도 수고 많이 하고 또 연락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할렐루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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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주 아버지 감사합니다.